안녕하세요. 완전 초짜농부입니다. 지금 제가 오늘은 7월 5일 토요일이고요. 25년도. 여기는 이제 블루애로우 밭인데 같은 날에 심었는데도 이렇게 큰 게 있는 반면에 뭐 작은 게 있고, 근데 이 작은 것들은 제가 그 처음 영상에 이제 말씀드렸지만 빨리 키우려고 욕심을 부리는 바람에 비료를 막 주고 막 이러다 보니까 요 가운데는 얘네들은 처음에 활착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되게 성장이 더디는데 22년도 3월 4일날 3월 4일날 제가 요만한 플러그묘를 심었는데 지금 이제 딱 3년 한 3, 4개월 정도 됐어요. 오늘 7월 달이니까 한 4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큰 것들은 벌써 이렇게 2m 이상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, 2m. 굉장히 빨리 크죠. 3년 한 4개월 정도 됐는데 2m가 나오는 개체들이 지금 있습니다. 원래 이제 블루 애로우는 이렇게 이제 양쪽 사이드로 이렇게 정원 들어가는 입구에 양 옆으로 이렇게 에스코트하는 그런 조경수처럼 많은 인기를, 얘는 이제 옆으로 퍼지는 수형이 아니고 이렇게 얄쌉하게 쭉 올라가는 수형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아주 요즘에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조경수 중 하나입니다. 이제 2m부터 제가 이제 판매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2m 나오는 개체들이 이제 꽤 있어요. 지금 한 50에서 한 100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, 제가 이제 전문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전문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연락도 좀 오고 있는 편이라서 또 이제 또 금방 또 나가면 또 없다 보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블루 애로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 제가 다음으로 에메랄드 그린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셔가지고 그것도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